결혼 오 년차 다섯 살 아들 하나 키우는 주부입니다. 시부모님이 손자를 워낙 예뻐하시고 거리도 가깝기도 해서 시댁에 자주 가는 편인데요. 주말에 가면 보통 고기랑 술을 먹어서 남편이랑 다 같이 자고 와요. 근데 시어머니가 주무시다가 꼭 새벽에 한 번씩 깨서 돌아다니십니다. 저는 자느라 잘 모르지만 어쩌다 저도 잠에 깨서 돌아다니시는 걸 알아요. 항상 그러시니까 남편도 알고 있고요. 근데 제가 이튿날 아침에 너무 추워서 보니까 방 보일러가 꺼져 있는 겁니다. 뭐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자게 되었는데 혼자 누워서 핸드폰 하느라 좀 늦게 잤거든요. 갑자기 시어머니 발자국 소리가 들리길래 핸드폰 끄고 자는 척했습니다. 근데 어머니가 방문을 살짝 여시더니 뭔가 만지는 소리가 나고 아침에 보니까 또 보일러가 꺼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들이랑 같이 잤는데 아침에 보니 보일러가 안 꺼져 있더라고요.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그럴 리 없다면서 애먼 사람 잡지 말라고 그럽니다. 며느리가 따뜻하게 자는 게 그렇게 보기 싫으신 걸까요? 서운하네요.